여기는 보수동은 전체
관람가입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가 어디라고? 여긴 보수동.
민수 다 울었어?
이제 시작. 저희가 잠시 쉬는 시간을 가졌는데 손사장님께서 휴지를 하고
미랑가요?
저는 미래를 예측할 수 있죠. 아, 예측이 아니라 예측.
오늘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거 모자라요.
당연하지.
눈물이 너무 많아요.
이건 제 거가 아니에요. 이건 여러분들 거예요.
아, 자기 거 따로 있어.
제 건 따로 있어요. 오케이.
울지 마요.
제가 울지 아쉽지 않아서 울고 싶지 않은.
한국말을 잘 못해요. <laughs> 저희 그러면 이 감정을 살려서 민수 씨부터 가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절은 아기의 마음을 쓰는 거예요?
아기 입장에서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엄마 안녕으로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왜 이래?
오늘 안에 곡 못 써.
아, 우리 다 우나요 오늘?
저 갈게요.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
아이씨. 야, 살려줘라.
한 줄만 써야 돼요, 딱?
네.
네. 돌아올 거니까.
아.
네, 또 돌아와요.
저는 이렇게 막고 있는 거예요?
엄마 안녕.
제목 나왔네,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엄마
제목은 저희 또 미국이니까 Dear My Mom.
Dear my mom.
디마멈.
디마맘.
근데 진짜 오늘 세 번째 촬영 만에 드디어 진지한 노래가 나올 것 같아요. 저희가 이때까지는 되게 좀 경쾌한 음악이었다면 지금 엄마 안녕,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 엄마 안녕.
엄마 안녕이 또 나왔어?
그건 내가 바랬던 건 아니야.
그거는 빼도 될까요?
내가 바랬던 건 아니야.
바랬던 건 아니.
그러니까 엄마를 힘들게 하는 게 내가 바랬던 건 아니야.
내가 바랬던 건 아닌데. 라고.
아닌데. 좋아요.
잠 안 자서 미안해.
오늘 또 재밌는 노래
원래 그게 엄마 안녕 이러면 엄마 안녕.
언니 왜
조금만 더 서정적이게 바꿔주실 수 있어요?
아, 너무 어려운데.
오늘 감정을 좀 이어가서 제 목표는 손민수 씨 2리터 쏟게 하기거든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하고 이제 손 사장님이
아니, 지금 여기 다 젖어 있어요. 진짜로? 안 보이시니까 읽어드릴게요. 엄마 안녕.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 엄마 안녕. 내가 바랬던 건 아닌데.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나 생각났어.
먼저 하시죠.
엄마의 행복이 되고 싶었어.
아.
근데 뭔가 좀 너무 슬픈 것 같, 그러니까 엄마 행복이 되고 싶었어.
저기 죄송한데 우리 슬픈 노래고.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뭔가 애가 곧 죽.
아니, 아니.
삐 삐. 엄마의 행복이 되고 싶어서라고.
싶어서, 그치.
엄마의 행복이 되고 싶어서.
되고 싶어서. 민수 씨 받아주세요.
아,
아니면 계속 싶어서 싶어서 싶어서로 가셔도 돼요.
응,
싶어 싶어서?
뭐
그럼 엄마의 기쁨이 되고 싶어서.
응,
저는 아직은 내가 좀 어려서
응.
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를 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뺄까요? 그래. 엄마의 행복이 되고 싶어서, 엄마의 기쁨이 되고 싶어서, 아직은 내가 좀 어려서.
되고 싶어서 아직은 내가 좀 어려서.
엄마의 마음은 내게는 아직 너무 넓어서 아직 이해하기 힘든 그런 거죠. 엄마의 마음을 차마 다 이해하지 못해서.
음, 어,
그러면 엄마의 마음이 내게는 너무 넓어서 아직은 내가 좀 어려서가 낫지 않을까요?
어, 그래, 그래, 좋아요.
그죠? 이게 순서를 한번 바꿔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아니면은 엄마의 마음이 내게는 너무 넓어서 다 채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엄마의 행복이 되어줄게요. 내가 엄마의 기쁨이 되어줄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울 것 같은데?
멜로디 어떻게 나오냐, 이거.
저희 아빠들이 서운할 수 있으니까 주어를
음. 어. 아, 엄마로 가요, 오늘은?
오케이.
오늘 엄마 날.
다음에
다음에 아빠 또 하셨으면 되지.
사연은 엄마가 썼으니까.
아빠의 사연 보내주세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엄마의 마음은 너무 넓어서 아직은 어린 내가 다 채울 순 없지만 그랬으니까 그거에 대한 결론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우리 결론을 찾기 위해서 한 명씩 엄마한테 해주고 싶었던 말들 한 sentence씩 해볼까요?
아, 진짜 그거 좋아요.
<laughs> 어떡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편집.
<laughs> 미안해.
언니 자기가 울어요. 자기가 얘기하고.
내 이거 쓸 거라 했지? 내가 오늘 쌩얼로 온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어떡해요. 우리 이거 찍어놓고 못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엄마의 마음은 너무 넓어서 아직은 어린 내가 다 채울 수 없지만 이라는 게 있었으니까 내가 얼른 자라서 당신의 하루를 채워줄게요. 약간 요런 느낌?
아니면 마음을 채워줄게요. 하루를 채워주시기를 원하진 않을 것 같아요.
당신의 행복을 채워줄게요.
좋아요.
기름인가요? <laughs> 주유소.
아니요.
어서 오세요.
약간 엄마들이 외로워할 때가 이렇게 마음이 허전할 때가 외롭다고 많이 말해요. 그러니까 마음을 채워줄게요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꼭 행복하지 않아도 그냥 이제 자식이 같이 있다는 걸로 자체로 이제 그 마음이 약간 든든해지는? 어른이 되면 엄마, 당신의 엄마애가 날까요?
어른이 되면 엄마의 근데
당신의 날까요?
당신의.
엄마로
당신, 아, 그래?
그래요?
했으니까 주어를 동일하게 하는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은 거예요.
네.
엄마가.
근데 그냥 Dear Mom이니까.
네, 고마워요. 사랑해요, dear mom.
사랑해요, dear.
게스트님이 오늘 한번 읽어주실까요? 감정 싹 넣어가지고 원래 제가 읽는데 오늘 게스트님께서 목소리가 좋으시니까.
아, 감사합니다. 제목은 이런 거 하면 Dear my mom, 엄마 안녕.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 엄마 안녕. 내가 바랬던 건 아닌데 엄마의 행복이 되고 싶어서, 엄마의 기쁨이 되고 싶어서, 엄마의 마음은 너무 넓어서 아직은 어린 내가 다 채울 수 없지만 엄마의 행복이 되어줄게요. 엄마의 기쁨이 되어줄게요. 시간이 흘러 내가 어른이 되어 엄마의 마음을 채워줄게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Dear Mom.
가사 너무 좋은데?
야, 나.
근데 가사 너무 좋다. 곡을 빨리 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감정 올라왔을 때.
가자.
지금 눈물 흘리면서.
Let's go, let's go.
오케이, 가볼게요. 구독과 사랑입니다.
좋아요는